이런 거
자, 두 집합이 주어져 있는데 이 집합의 조건이 뭐냐면 둘 다 부등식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 부등식의 해를 원소로 갖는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이 차 부등식을 풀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x 삼, x 마이너스 일.
자, 이 경우에 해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어?
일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음, 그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해를 갖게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 범위를 원소로 갖는, 그죠?
네.
이 범위에 있는 모든 값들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다. 근데 집합 B는 에이비라는 미정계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 그럴 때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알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보다 작다를 이거에 그냥 방정식처럼 생각해서 두 개의 그 양극값을 알파 베타라고 하세요. 그래서 그냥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이것도 작다죠.
네.
작다니까 x를 뭐라고 하면 돼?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크거나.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 이렇게 정도 생각을 하는 거야. 됐니?
네.
자, 이제 그 다음 봅시다. 교집합이 뭐래요?
공집합.
아, 그러면 얘랑 얘는 겹친 범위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없어요.
그런데 합친 범위는 또 뭐래?
안 떨어져요.
일보다 크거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다 그랬지?
네.
그럼 이 크거나 같다의 일은 여기에 해당되는 값이겠고, 그지? 요 작다에 해당되는 오는 여기 들어가는 값이지.
네.
근데 작다에 해당되는 게 알파 베타 중에 뭐야?
베타요.
베타니까 베타는 이미 나온 거야, 오라고 이렇게.
네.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럼 이제 수직선에다 표시를 좀 해볼게요. 자, 먼저 집합 A의 경우는 어디서부터?
일부터 삼.
일부터 삼까지야. 이게 집합 A야. 자, 그리고 이거의 양끝값은 모르겠지만 하나는 알아. 뭐라는 거?
오.
어, 오라는 거 알잖아요, 지금. 자, 그리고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지?
네.
그죠.
이게 B인데. 자, 힌트가 여기 있는 거죠? 교집합이 뭐라고요?
공집합.
공집합이야. 그러면 공집합이니까 없어도 되면 알파가 이쯤 있으면 되나?
네.
아니.
저것만 보면 이러면 되잖아, 그지?
네.
근데 합집합이 또 뭐야? 일부터 오까지 싹 이어져야 되지.
네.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가 어떻게 돼? 비게 되지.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안 돼. 그러니까 반드시 얘가 어디로 가야 돼?
붙어야 돼요. 삼 위로.
삼으로 가야 되고 또 삼을 넘어가면 또 안 되지.
네.
그럼 교집합이 생겨버리잖아. 그러니까 넘어가지 않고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야.
네.
아, 그러니까 알파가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삼.
삼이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야. 이해돼요?
네.
어, 그게 아니면은 이 두 가지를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죠. 됐나요?
네.
자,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서 식을 이제 완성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식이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작다고. 이거 전개해주면 x제곱 어, 는 영보다 작다죠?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오. 네.
자, a가 마이너스 팔, b가 십오니까 마지막으로 a 더하기 b 구하니까 얼마예요?
칠. 칠.
칠 이렇게 되겠죠?
와.